저희 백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을 하실게요. 그래서 허리 요추 기립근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시고 양쪽 손 머리 뒤에 양손 포개서 뒤통수 해주실게요. 자, 두 다리는 풋 안에 집어넣어 주실 거고 배꼽을 바닥에 살짝만 떼신 상태에서 복부를 수축해 주실게요. 코로 마시고 준비, 바닥 보시고 그대로 턱끝 당긴 상태에서 내쉰 호흡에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시선은 살짝 턱끝 당겨주시고 그대로 마신 호흡 내려가 주시고 내쉰 호흡에 우리 척추 기립근 힘으로 그대로 위로 올라오실게요. 귀 멀어지고 그대로 한 번 더 마신 호흡에 천천히 리본 박스 바라봐 주시고 내쉰 호흡에 상체를 위로 up! 후 턱끝 조금만 당겨주시고 그대로 한 번 더 마신 호흡에 천천히 다운, 내쉰 호흡에 배꼽 등 뒤 붙이시고 척추 힘으로 그대로 천천히 다운. 마지막 갈게요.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내쉰 호흡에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그대로 천천히 다운.